광주시와 광주여성가족재단이 팔월 칠일에 제십오 차 광주여성가족정책포럼을 공동 개최했습니다. 이번 포럼은 코로나십구와 동행하다 위드 코로나 시기 지역사회 여성가족 분야 대응을 주제로 코로나십구로 인한 광주 지역 여성가족의 변화를 진단하고 향후 정책 방향을 모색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포럼에서는 김경신 전남대학교 교수가 좌장을 맡고 김미경 광주여성가족재단 대표이사가 기조발제를 통해 코로나십구로 변화된 여성의 삶과 이에 따른 정책 대응 등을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혼인과 출산에 밀접한 관계가 있는 청년층에 대한 지원과 함께 출산 위주의 인구 정책의 기조를 재구조할 필요가 있다.
이와 함께 포럼 현장에서는 여성, 청년, 청소년, 아동가족 등 분야별 전문가가 참여해 여성가족 정책의 문제점과 대응책을 짚어보고 위드 코로나 시대를 대비한 정책 방향을 논의했습니다. 이번 포럼은 추후 여성가족재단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되며 구월 삼일부터 사일까지 온라인으로 개최되는 이공이공 대한민국 성평등 포럼의 지역 액션 플랫폼에도 게재될 예정입니다. 여성들이 여성가족 정책 수립 과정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도록 한 광주 여성가족 정책 포럼. 위드 코로나 시대를 슬기롭게 헤쳐나가려는 광주시의 발빠른 행보가 돋보입니다. 헬로 광주 정지현입니다.